본인의 희생을 통해 국민의 생명을 구하거나 이례적으로 특별한 성과를 거둔 공직자에 대해서는 일 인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파격적으로 포상합니다. 이번 대책으로 공무원들이 미래를 향해 정책을 결정하고 창의적으로, 창의적이고 도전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오늘은 지난 칠월 이십사일 브리핑을 통해 약속드렸던 공직사회 활력 제고 티에프의 추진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통령실은 그간 공직활력 제고 티에프를 운영하며 오 대 과제를 관계부처와 함께 추진해 왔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그동안의 다섯 가지 핵심 성과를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감사원의 정책감사를 폐지해 과거의 악순환을 과감히 단절했습니다. 감사원에서는 지난 팔월 감사 운영 개선 방향을 발표했고 감사원장은 정책감사 폐지를 천명했습니다. 올해 안에 감사 사무 처리 규칙을 개정하고 내년 상반기에는 감사원법을 개정해 정책감사 폐지를 제도화하겠습니다. 공직사회에 만연한 감사 공포를 제거하고 공무원들이 국민을 위해 소신껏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직권남용 수사는 엄격하게 판단해 수사하도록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지난 칠월 이십구일 직권남용죄를 신중하게 수사하도록 검찰에 지시한 바 있습니다. 이후 검찰의 관련 기소 건수는 두 건에 불과합니다. 형법상 직권남용죄의 구성 요건을 명확히 하는 법 개정도 추진 중입니다. 직권남용죄가 정치보복의 수단으로 남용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재난안전 분야 공무원과 군 초급 간부 등 현장에서 고생하는 공무원들의 처우를 과감하게 개선했습니다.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공무원의 수당을 두 배로 확대했습니다. 특별 승진 등 인사우대 방안도 마련해 지난 구월 발표했습니다. 군 초급 간부의 기본급도 최대 육 점 육 포인트 인상했습니다. 하사 일 년차 보수는 올해 이백육십칠만 원에서 내년 이백팔십삼만 원으로 오르며 이천이십칠 년에는 삼백만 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미래준비 적금을 신설해 삼 년간 일 인당 최대 천팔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청년 군 간부들은 삼 년 만에 약 이천삼백만 원의 자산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공무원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보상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비효율적인 정부 당직 제도를 전면 개편했습니다. 중앙부처 당직실은 내년 사월부터 전면 폐지됩니다. 재택 당직을 전면적으로 확대하고 야간 민원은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해 대응하겠습니다. 혹시나 국민에게 불편이 없을지 세밀히 점검하기 위해 내년 일 분기 시범 운영을 거쳐 사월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이를 통해 연간 당직비 예산 백육십구억 원이 절감됩니다. 또한 당직 폐지와 함께 숙직 다음 날 휴무도 없어지므로 공직사회 전체적으로 연간 삼백오십육만 근무시간을 추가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행정 효율성과 대국민 서비스가 모두 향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잘하는 공무원들에 대한 포상을 획기적으로 늘렸습니다. 특별성과 포상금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 본인의 희생을 통해 국민의 생명을 구하거나 이례적으로 특별한 성과를 거둔 공직자에 대해서는 일 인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파격적으로 포상합니다. 기존 규제와 관행, 절차를 개혁하고 새로운 기술과 제도를 도입해 국가사회 성장에 기여하도록 공직사회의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겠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공무원들이 미래를 향해 정책을 결정하고 창의적으로, 창의적이고 도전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급 대전환, 급변하는 국제질서 등 새로운 정책 환경 속에서 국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공직사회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실은 공직 활력 제고에 머무르지 않고 다음으로 공직 역량 강화를 위한 다섯 가지 추진 과제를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투트랙 인사관리 방안을 마련해 공직 전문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순환 보직으로 인한 잦은 인사이동을 개선하겠습니다. 고도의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에 대해 전문성 트랙을 신설하겠습니다. 그간 계급 중심으로 고착된 공무원 사회를 일과 직무 중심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둘째, 공직사회의 개방성을 확대하겠습니다. 민간의 우수 인재가 공직에 진출할 수 있는 개방형 임용제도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중앙과 지방정부 간, 또 지방정부와 지역기업 간 인적교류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역량 있는 실무직 공무원이 조기 승진하는 획기적 승진제도를 설계하겠습니다.
연공이 아닌 실적과 성과 중심의 승진 체계로 바꾸겠습니다. 우수한 실무직 공무원들이 관리직으로 신속히 성장할 수 있도록 사다리를 마련하겠습니다. 넷째, 문제 해결형 중심으로 공무원 교육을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공무원 교육을 이론이 아니라 현장과 행동 중심으로 개편하겠습니다. 불확실성과 복잡성, 급변하는 국제질서 등 정책 환경에 대응해 현장의 문제와 국민들의 다양한 요구를 해결하는 전문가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끝으로 국력 강화를 위한 해외 네트워크 관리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대통령실을 중심으로 공무원들의 해외 네트워크를 체계적으로 관리 강화하고 민간기업, 싱크탱크를 활용하는 등 국력 강화를 위한 전방위적인 관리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과제는 다시 한번 백 일 내 구체적 계획을 마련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또한 내년 상반기까지 인사관계 법령 개정을 완료하고 필요한 재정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공직 현장을 가장 잘 아는 것은 공직자 한 분 한 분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경험과 아이디어를 주시기를, 아이디어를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대통령실은 그 목소리를 반영해 공직 역량 강화 과제들을 더욱 효과적이고 현실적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번 대책을 통해 공직사회와 국가의 문제 해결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이와 관련한 세부 질의는 인사수석께서 답변해 주시겠습니다.